자, 홍대에 있는 스시집, 가성비 스시집을 가보려고 합니다. 2,500원짜리 망고, 딸기. 어우, 달어. 어제 지정 주차구역에 주차하지 않아 가지고 딱지를 꺼놔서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 좋은 정도가 아니라 뜨거운데 뜨거워. 아, 선글라스 쓰고 왔어야 되는데. 자, 조금만 더 가면 오늘의 목적지 그 스시집이 나옵니다. 걷고 싶은 거리, 그 차 없는 거리가 있습니다. 무한리필집이 왜 이렇게 많이 보여? 무한리필 삼겹살. 금토일 14시부터 22시까지구나. 차가 들어와가지고 2시 2분 전, 2분 전이라 차가 있구나. 빨리 나가세요. 2분 남았습니다. 차 나가야 돼요. 자, 다 왔습니다.
뭐.
평일 런치 15,900원.
그치.
오늘 평일 런치잖아.
15,900원.
15,900원이야.
15,900원. 무한 리필인가 보네.
오늘의 초밥 20피스 10,000원.
왜? 어?
산지 얼마 안 되는데 아작이 났어.
아니 이거 올해 거 맞아? 왜 이래? 어? 이거 봐봐, 더럭거려. 여기 깨지고 여기 다 갈렸어.
깨져가지고.
응? 여기도 다 갈렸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다 갈렸네.
아니 돈 주고 이거 왜 샀어? 그냥 저번에 그걸 그냥 쓰지.
그러니까 내 말이.
돈이나 덜 들게. 애가 완전 맛이 갔네. 난 근데 300cc 타고 싶어, 탈려면. 뽀대도 안 나잖아.
응? 예.
돈 벌면 챙겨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돈 벌면 지분 있는 사람이 많네. <laughs> 지분 있는 사람이 많아. 자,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laughs>
혹시 세부 무한리필로 이용하시는 거 맞으시죠?
네네.
초밥 다 드시고 빈 접시랑 뚜껑 따로따로 5개 이상씩 쌓아서 레일 위에 올려주시고요.
네.
뚜껑 올려주실 때 뒤집어서 올려주시면 되세요. 위에 레일에는 초밥 접시하고 뚜껑만 올라가요.
네.
이외 나머지 것들은 테이블에 놔주시면 되고요.
네네.
앞쪽에 보이시는 건 이용 다 가능하세요. 이용시간 1시간이시고요.
네.
이동하실 때 마스크 착용해주세요.
1시간?
음료수는 시켜 먹는 거예요?
3시까지?
아니, 앞에 다 준비되어 있어요.
아, 음료수까지 무료구나.
음료수 먹으러 가자.
피곤한데? 아, 아니 근데 뭘 안 먹었어야 되는데 지금 라면 먹고 와가지고.
라면 왜 먹었어? 아니, 나한테 얘기 전화까지 해놓고. 이 샐러드 이건
아니, 형한테 전화하기 전에
같은 집에 직원이라고 있어.
안 갔나 보다. 나 그거 안 먹어도 돼.
이 정도면 뭐 훌륭한데?
그냥 한 시간이면
미소된장, 미소된장.
편하게 먹어요. 유료. 이건 유료.
응, 이거.
아사히. 아사히가 아직도 살아있네. 너무 많아가지고 뭘 먹을지 모르겠다.
많지.
그리고 살 찌겠다. 아, 살 엄청 찌겠다.
응? 천천히 먹어.
저녁 굶으면 되지 뭐. 저녁 안 먹으면 되지.
나 어저께 저녁 안 먹었어. 어저께도 충전주 밥 얻어 먹어가지고.
어?
응. 나 그 밑에 거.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아니, 아니, 밑에.
이거?
이거?
응. 밑에 거. 다 갖고 와, 그냥.
나 먹어.
하나씩.
나 이것도 안 먹을래.
왜?
아, 먹을 거야?
아, 이거 아까 우리 먹었던 거다.
배불러 그냥.
요리 오리.
먹어. 오리?
우리 아까 먹었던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아까 먹었던 거잖아.
아, 자기가 꺼내놓고 이걸 나한테 그래.
응.
알았어, 나.
아, 배불러.
아이.
아, 배불러. 아, 무한리필 집이라 너무 많이 먹었습니다. 배가 완전 배가 빵빵한데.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주차비 할인해서 4,400원 나왔습니다.